귀염둥이.
리온이가 물도 좀 꺼줘.
응?
리온이 물 꺼줘.
응?
응, 됐다.
응. 끼, 끼, 끼. 저기 사과랑 계란이랑 같이 있는 게 내 거야. 네.
오! 우와! 리온아, 진짜 멀리 갔다. 아우, 잘했어. 또? 아, 잘한다. 아, 잘한다. 오! 우와! 우와. 귀여워. 응? 응? 아이? 잉? 응? 아, 맛있다. 맛있는 사람!
응.
열심히 해야지, 열심히. 다시. 맛있는 사람! 이렇게. 맛있는 사람! <laughs> 리온이 맛있어요? 오, 맛있어요. 사랑해요. 사랑해요. 뭐야?
빠빠.
바람. 거기서 바람이 나와?
빠빵.
버럼. 리온이 배 어디 있어, 배? 우와! 배 빵빵이잖아. <laughs> 아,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한 번 더? 아! <laughs> 귀여워요.
음.
우와, 뭐 그려, 리온아?
음.
점 그리는 거야?
음.
누구 점?
음.
아, 점.
음. 파란, 파란색이네.
우와, 너무 잘한다.
니 몇 명이야 이거?
이런 애가.
진짜 많다. 어, 여기 넷, 여기 넷.
응.
<laughs> 잘 구경했어? 응. 오빠랑 아빠 봤어?
까부.
어, 까부시 거기 있네.
까부.
까부시 왜 거기 있지? 리온아, 맛이 어때?
음.
응?
음.
최고야.
아니, 야미 이러는 거 같은데?
야미래?
음. 음. 음.
한 번 더 해볼까? 리온아, 맛이 어때?
음.
어때?
음.
말 안 해주네, 이제.
음.
어.
야미야?
응.
야미야?